오늘은 라이브 방송 놀라지 마세요. 아쉬운 거는 내가 창고를 털었는데 네 세트밖에 없어요. 아, 이거 이렇게 팔아도 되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의자 세 개 값도 안 됩니다. 삼십구만 원 가격부터 까고 시작하겠습니다. 파주 본점에서만 육 인용 세라믹 식탁입니다. 사 인용이 아닙니다. 육 인용인데 삼십구만 원 대박이죠? 예, 저 이런 놈이에요. 육 인 사이즈 천팔백에 팔백 사이즈입니다. 네, 의자 세 개, 벤치가 하나가 포함이 된 거예요. 코모도 원단, 뭐가 묻었을 때 물티슈나 물걸레로 닦을 수가 있습니다. 생활방수 되고 스크래치에 강합니다. 정말 잘 나왔어요. 자, 밑에 원목을 댔어요. 원목에다가 세라믹을 얹혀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소음이 없죠? 스테인리스 아니고 알루미늄이에요. 다 돌린 거예요. 고급스럽게. 다리 한번 보시겠어요? 빗각을 쳐가지고 이렇게 좀 모양을 좀 내긴 했어요. 골드색으로 골드 도금인데 번쩍번쩍 하면서, 예, 아이, 뭐 훌륭한, 이건 뭐 설명할 것도 없어요, 솔직히. 그냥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거지, 이런 거는. 벤치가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. 튼튼하게 등까지 받쳐주니까 편하고 벤치 끝내주잖아요. 삼십구만 원이야. 이거 다 드리는데. 자, 자, 삼십구만 원입니다. 다 세트로 드리는 거예요. 예, 이벤트 하는 거예요.